순간적으로 정방향으로 가는 거에 대해서 상대방이 둔해져요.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이렇게 계속 치다가 이렇게 잡는 거죠. 바로. 죄송합니다. <laughs> 미안해요. 자, 이번에는 누워, 누워서 상대가 사이드, 제가 사이드 잡았을 때 이게 가장 강력해요, 걸기가. 이 상태에서는 똑같이 서 있는 저희가 상대방이 top에 있을 때랑 똑같이 이 손으로는 상대 목기 잡고 이 손으로는 상대 그립을 야구 배트처럼 잡는 겁니다. 잡아, 잡아, 잡고는 이제 이때는 이 전완근이 상대 목을 누르면서 이 팔을 피셔야 돼요. 이 팔이 굽어지면요, 이게 안 걸려요. 이 팔은, 이 팔은 항상 펴져야 돼요. 이 팔은 굽어지고 이 상태에서 제가 상대방 남북으로 한 번에 이동합니다. 근데 이때 더 강력하게 하려면 지금 그립을 보여드릴, 미안. 그립을 보여드리려고 머리를 안 숙였는데 원래 머리를 숙이셔야 돼요. 이 상태에서 그러니까 되게 자세가 안 나와요. 팔은 펴, 왼팔은 펴야 되고 머리는 숙여야 되니까 되게 힘들어요. 그럴 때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머리를 상대 몸에 박으신 다음에 두 발을 이렇게 딱 세운다는 느낌으로 움직이시면 돼요. 자, 하나, 둘 잡고요. 머리 바닥에 대시고 상대 몸에 미안. 쏘리 쏘리. 이게 왜 그러냐면요, 체중이 실려가지고 이 전완근이 상대 목을 때를 눌러서 그래요. 자, 미안, 이거 한번, 어, 치영 씨 한 번 도와주세요. 쏘리. <laughs> 자, 봐야 되니까. 자, 연습하실 때 좀 매너 있게 너무 꽉 하지 마세요. 미안, 재용. 이게 목을 때는 재용이 체격이 좋고 근육이 많지만은 단련할 수가 없는 부위이기 때문에 걸리면 아무리 덩치가 좋은 사람도 꾸액할 수밖에 없어요. 자, 다시 보세요. 이 상태에서 자, 이 팔은 무조건 피셔야 돼요. 이 팔이 굽어지면 안 걸려요. 피시고 목을 대를 누르시고 머리 대시고. 죄송합니다. 예. 자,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.